귀 불향조 억전 귀 법이요 억전 귀 서 종주 응전. 이 시간은 <clears throat> 벽암록 제구 척 조주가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라고 답하다. 수시 밝은 거울이 절대로 경대 위에 서 있으면 잘생기고 못생긴 것이 저절로 구별이 된다. 마귀의 보검이 손 안에 있으니 죽이고 살리는 것이 마음대로다. 한족이 오든 오랑캐가 오든 그대로 비출 뿐이고 죽을 사람을 살리고 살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말해보라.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만약 난관을 꿰뚫는 눈과 몸 돌릴 것이 없는 사람이라면 여기에 이르러서는 분명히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을 것이다. 말해보라. 무엇이 관문을 꿰뚫는 눈이며 몸 돌리는 것인가? 거양의 보리라. 본칙. 어떤 수행승이 조주화상에게 물었다.
어떤 것이 조주의 모습입니까? 조주는 이렇게 말했다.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다. 송, 말속의 뜻을 담아 다그쳐 보았으나 금강의 눈은 티끌이 밝기만 하구나. 동서남북에 문이 마주보고 서 있으니 철틀을 마두 휘둘러도 열리지 않네. 사족을 붙이자면 수행승의 질문은 이런 뜻이었다. 당신이 그 유명한 조주화상인 모양인데 도대체 당신은 어떤 사람이오? 조주 종심화상은 당나라 때의 유명한 선승으로 산동성의 조주 출신이다. 따라서 출가하여 남전화상 밑에서 공부를 했으며 이때 이미 확연히 깨달음을 얻은 것으로 전해진다. 여러 곳을 유력하다가 나이 팔십이 되어서야 조주성 동쪽에 있는 관음암에 머물면서 사십 년 동안 선풍을 드날렸다. 유명한 공안인 없다 무를 비롯해 뜨라프 잣나무, 정전 백수자 등을 남긴 인물로 별명은 고불 옛날 부처라 불렸다. 구십 살까지 살았죠. 이런, 아니, 백이십 살까지 살았었어요. 이런 인물이고 보면 마땅히 내가 바로 옛날 부처로다 하면서 멋지게 응수했어야 할 텐데 전혀 엉뚱하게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라고 대답하고 있다. 조주화상이 이렇게 응수한 것은 당신이 머물고 있는 고장인 조주성에 네 개의 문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이 조주성의 모습이라는 것이다. 질문을 슬쩍 비켜간 대답인 셈이다. 조주성은 <clears throat> 중국의 하북성 서부에 있는 도시로 서쪽의 태행산맥을 배경으로 하북평야를 앞에 둔 고장이다. 수나라 때부터 번성했으며 중국의 <clears throat> 남북을 관통하는 교통의 요충에서 사람들의 왕래가 잦았다고 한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동서남북 사대문은 조주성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어디에도 다 있는 사통오달의 문이 사대문이다. 그러니까 조주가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라고 한 것은 사통오달로 걸림없어야 내 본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의미인 셈이다. 이 대화를 보고 있느라면 문득 부처님이 어떤 욕쟁이를 응수하던 일이 떠오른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고약한 일이 한 가지 생겼다. 어떤 외도가 찾아와 차마 입에 담기 엄한 욕을 하여 부처님을 모욕했다. 그러나 부처님은 묵묵부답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욕하던 사람도 싱거웠던지 잠시 뒤 잠잠해졌다. 그때 부처님이 그에게 물었다. 젊은이여, 그대의 집에도 가끔 손님이 찾아오는가? 물론 그렇소. 그러면 당신은 그들에게 좋은 음식을 대접하는가? 물론 그렇소. 만약 손님이 그 음식을 먹지 않으면 그것은 누구 차지가 되는가? 그야 물론 내 차지가 되겠죠. 그런데 그런 것은 왜 묻는가요? 젊은이여, 오늘 그대는 나에게 욕설로 차려진 진수성찬을 대접하려 했소. 그러나 나는 그것을 받고 싶지 않소. 그러니 그 모욕적 은사들은 모두 당신의 차지가 될 것 같소. 젊은이여, 만약 내가 당신의 욕설을 듣고 화를 내면서 똑같이 욕을 했다면 손님과 주인이 권커니 잣커니 하는 꼴이 되겠지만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소. 참으로 부처님다운 훌륭한 대처 방법이었다. 조주의 경우도 손님의 방문을 받고 만약 내가 옛날 부처 어쩌고 했다면 쓰잘데기 없는 화체로 화제로 컨커니 잣커니 하는 꼴이 되었을 것이다. 벽암록 제구 칙. 조주가 답했다. 동문, 서문, 남문, 북문. 어떤 수행자가 조주화상을 찾아와서 당신의 본 모습을 일러보시오 하니까 조주선사께서 사대문, 사문이더라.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로다. 벽암록 제구 칙이었습니다.
사홍서원을 끝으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생무변 선도 번뇌모진 선단 법문무량 서원아 불도무상 손성. 성불하십시오.